Centerfold, hard to hide it. Oh, on the walls, in the writing. If we stay, we're complacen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든하우스의 천성민 팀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남양주 진접에 위치한 3억대로 시작하는 합리적인 가격의 아파트로 서울 접근성이 좋은 지리적 강점이 있는 남양주 입지에 6만 6천 가구 대규모 신도시, 3기 신도시인 왕숙지구와 진접 2지구와 연접하고 있는 입지로 남양주 다산, 별내, 왕숙, 진접, 오남으로 연결되는 경기 동북부 최대 주거지로 급부상하고 있는 지역의 아파트입니다. 일단 해당 아파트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모집 중인데요. 인근 지역의 30평대 아파트 시세를 보면 별내 아이파크 2차는 분양가 10억에 평당가 2,900만원대고 퇴계원 힐스테이트는 8억 5천만원에 평당가 2,400만원대, 그리고 해당 현장과 가장 가까운 진접의 반도 유보라는 6억 2천만원으로 평당가 1,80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는 반면 해당 현장은 34평형 기준층을 기준으로 모집가는 5억이며 평당가로는 1,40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모집을 진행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해당 현장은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장점이기는 하지만 교통이나 생활환경 또한 전혀 부족함이 없는데요. 우선 지하철 4호선 오남역을 도보 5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의 편리한 교통환경으로 서울 노원구는 단 3정거장 10분이 소요되고 서울 중심부까지는 1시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진접 2지구, 3기 신도시 왕숙지구 등 차량 5분에서 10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 신도시와 바로 연접하고 있는 입지로 대규모 신도시의 완벽한 인프라가 모두 가까운 곳에 갖춰져 있는 아파트입니다. 또한 반경 1km 이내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위치해 있고 학원가가 밀집해 있는 우수한 교육 환경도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럼 단지 설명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아파트의 위치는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 7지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 4개 블럭 3737세대 중 첫 번째 블럭으로 14개 동 1308세대, 지상 31층 규모로 전용면적 59타입 25평형과 75타입 32평형, 84타입 34평형 3가지 타입 총 4가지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 모집 가격은 3억대부터 시작해서 5억 초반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타입별, 층별 가격 차이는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시고요. 방문 예약을 희망하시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내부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